신생아의 연약한 두피를 부드럽게 감싸주는 꼭지모자를 찾고 계신가요? 로라밤 컴포트 꼭지모자는 봄, 가을, 겨울 세 계절 내내 착용하기 좋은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 50일, 100일 등 특별한 기념일에도 어울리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셀프 촬영 시 아기의 귀여움을 한층 돋보이게 해줍니다. 공용 사이즈로 남녀 구분 없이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며 부드러운 코튼 소재가 아기의 피부에 자극 없이 포근함을 선사합니다. 3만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 많은 부모님들이 아기의 머리를 따뜻하게 보호해주면서도 스타일리시한 꼭지 모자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안성맞춤인 이 제품은 신생아 모자 중에서도 특별한 가치를 지니고 있어 아기의 첫 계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